장면이 많다?
이게, 이게 우리 선생님 그림하고 같은데?
나는 손심심 그림이 보이는데요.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맞아.
강아지 똑같이 이렇게 그리잖아요.
이게 우리 천재동 선생님 그림인데 어디 어디 어디?
맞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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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네.
어머, 어머, 전국 천재동 선생님 그림 맞아. 그 그림이 여기 쫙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천재동 선생님이 고향이 어디냐면은 이 방, 방어진이에요.
아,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 그림을 이렇게 어, 뭐 여기 여기 있네, 이게 이게 노래.
이게 뭐냐면 이거에 내가 해볼게.
예, 해보세요.
가자 가자 갓나무 어자 어자 안나무 물에 빠진 동고나무 김치깨다 꽃가지야.
어자 어자 온나무 물에 빠진 동무나무 김치다다 꽃가지야. 전국 천재동 선생님, 어 사랑합니다, 존경합니다. 제 선생님이시지.
우리 선생님이지.
제, 그, 제한테 이제 그림도 그려주셨고요, 가르쳐 주셨고, 또 부채도 그림 막 그려주셨잖아요. 또 토우도 잘하셨고.
뭐 탈춤하고 연극, 아동문학, 뭐 그림 해가지고 뭐 못하는 게 없어요.
그러, 그러니까 그래서 이름이 천재동이야.
천재예술가지, 천재예술가. 그런가?
어, 근데 이제 이분이 연출까지 이렇게 탈춤해서 했는데 제가 이 선생님 또 뒤를 이어가고 지금 제가 연출을 하고 있잖아요.
우리하고 우리 선생님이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주례까지 해주셨지 않나요?
예, 우리 결혼식 참 주례하죠.
근데 선생님이 이렇게 표정이 항상 밝아요. 이, 어, 어, 선생님이 굉장히 동심이 좀 이렇게 계셔가지고 강아지하고 노는 걸 좋아했지.
요 그다음에 꼭 강아지를 집어넣으셔. 음.
음.
그 맨날 요렇게 그 빵떡 모자 쓰시고 왜 요렇게 항상 머리가 하얗게 해가 정말 요렇게 꾸미고 다니시는 것도 키가 크시고 왜 예술가였지.
예, 예. 아, 멋쟁이죠. 굉장히 멋쟁이시죠.
그러니까 토우 작품인데 확대시켜 가지고 만들어요.
어, 어, 고기를 이렇게 머리 이고 이렇게 다니네. 장에 가는 모습이네. 어? 아,
아이고 전국 선생님 진짜 작품이다.
아, 우리 선생님 탈. 아니, 여기 말뚝이 탈.
없네. 말뚝이 타리고 나머지
이 말뚝이, 이 말뚝이 두고 양반, 그 양반 가장의 말뚝이가 있잖아. 그 우리 그, 저, 양반들을 갖다 희롱하는 장면이 있잖아.
맞아 맞아.
송골막에 대하지 새끼 몬 듯이, 옹달샘에 실베암이 몬 듯이, 삼돈 내그리 희뚝샘 몬 듯이, 논두렁 밑에 돌나무생이 몬 듯이, 모두 모두 모아가지고 말뚝인지 개뚝인지 불안한 소리 기회쟁계 더 더 더 더 더 더 더 더.
개뚝인지 기회쟁제. 아이고 선생님 요 봐봐라.
아,
풍속가 요게 풍속 그림.
아, 이렇게 선생님이 순수했어요.
음 이건 이거는 진짜 그대로 이제 실사 그대로 해놔.
어, 이, 이 하나하나, 어, 사실 실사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재밌게 그려놔서. 이 좀 봐봐, 선생님이 봐봐. 이 개노래.
요게 이제 방어진 태생이니까 요 깨로 잡는 거 이제 요런 게 나오는 거야.
와, 금이, 금이 노래. 이거 너무 순수하잖아.
응.
와.
금우야 금우야 왕금이야 앞으로 보니 선다리요 뒤를 보니 노적이요 술 한 잔을 드리라.
덤벙 덤벙 호박
덤벙덤벙 호박즙 이 술 한 잔 드리라.
한잔들이야. 아, 선생님을 진짜 살아계신 것 같아, 선생님이.
어른들은 이제 이리 부르고 애들은 금이야 금이야 왕금이야 앞으로 보니 서다리요 뒤를 보니 노적이요 이런 식으로
어. 앞으로 보니 선다리요, 뒤로 보니 노저기요. 아, 좀 동요스러우면서 어, 조금 가벼우면서 어, 편안하네.
어른들도 부르고 애들도 부르고.
예. 아휴, 선생님, 이만희 선생님.
선생님은 가고 안 계신데 우리 이래 있습니다.
예. 동네 야리 중에 한 과장이 있는데 할미 과장 역할에 할미를 하겠습니다 이러니까 선생님이 깜짝 놀랐잖아요. 그때 왜 할미 과장을 할미를 하려고 하냐 이렇게, 젊은 처자가 할 게 아니야 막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내가 딱 한 말, 한 말을 했지. 선생님, 예술에 추하고 아름다움이 어디 있습니까? 추하면 어떻습니까? 선생님 저 하겠습니다 이랬더니 <laughs> 깜짝 놀라가지고 그래 한번 해봐라 그러셨어요.
당신 해고 그러니까 손심심이 그 당시에 그렇게 당도를 했다 이런 식으로 적혀 있어요.
어. 어, 선생님이 정말 나를 갖다가 어, 예술가로 한 길을 가게 해준 분이시죠.
아니 방어진 길을 우리 걸어가다 보니까 젊은 천재동을 이렇게 만나가지고 참 기분이 좋네요.
음. 음.